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이오드 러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쌍용자동차의 새로운 소식, 바로 2026년형 티볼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티볼리는 소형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로 특히 젊은 세대와 패밀리카 수요층에게 오랫동안 큰 인기를 끌어왔죠. 이번 2026년형 티볼리는 과연 어떤 변화와 혁신으로 돌아왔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새로운 티볼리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대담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더욱 커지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볼륨감을 강조하면서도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적용해 효율성을 높였고, 후면부 역시 슬림한 테일램프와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과 스포티한 감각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크게 바뀌었습니다. 2026년형 티볼리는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무드 라이팅과 고급 소재 사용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죠. 공간 활용성 역시 티볼리의 강점인데 뒷좌석과 트렁크 공간이 더욱 넉넉해져 실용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모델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바로 powertrain입니다. 쌍용은 2026년형 티볼리에 친환경 파워 옵션을 확대 적용했습니다. 기존 내연 기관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차 모델까지 라인업을 확장해 다양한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전기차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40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역시 놓칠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차세대 주행 보조 시스템, 즉 반자율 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와 도심 주행에서 운전자에게 더 큰 편안함과 안전을 제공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등 최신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가족 단위 소비자에게도 매우 매력적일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티볼리는 디자인, 실내, powertrain, 안전 기술까지 전방위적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단순히 소형 SUV라는 카테고리를 넘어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2026 티볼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레이오드 러시에서 더 많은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